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13절에서 20절까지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아멘. 오늘 본문은요, 예수님이 산 위에서 가르침을 주신 산상수훈의 연장선상에 있습니다. 본문은 크게 두 단락으로 나눠지는데요. 첫 번째 부분은 예수님께서 빛과 소금이라는 매개체를 통해서 그리스도인의 구체적인 삶이 어떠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교훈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단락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 하나님의 율법을 폐하려 함이 아니라 말씀을 온전히 이루기 위함이다 라는 사실을 알리는 내용입니다. 오늘은 이 두 단락에 등장하는 메시지를 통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알리시고자 하시는 말씀이 무엇인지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요, 빛과 소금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먼저 본문 13절과 14절의 초반부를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죠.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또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우리의 존재를 소금과 빛이라고 하는 이 매개체에 빗대어서 설명을 하고 계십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먼저 빛과 소금이라는 매개체의 역할에 집중하기보다는요, 이 빛과 소금이 어디에 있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먼저 잘 살펴보아야 됩니다.
예수님이 빛과 소금에 관한 이야기를 꺼내시면서 그 빛과 소금이 어디에 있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바로 세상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이렇게 말씀하셨고요. 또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늘에 속한 자이기도 하지만 오늘의 이 시간을 살아내야 할 곳은 바로 세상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고 계시는 겁니다. 그렇다면 세상으로 보내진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우리는 구별된 존재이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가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야죠. 그래서 예수님은 빛과 소금이라는 매개체를 통해서 무엇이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는 것인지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소금이 무슨 역할을 합니까? 많은 역할들을 하지만 특별히 썩지 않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렇다면 빛은 무슨 역할을 합니까? 당연하죠. 어둠을 밝히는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할 일이 바로 이것이다라는 겁니다. 음식물에 녹아들어서 부패를 방지하는 소금처럼 우리는 세상에 먼저 녹아들어야 됩니다. 스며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세상에 동화되라는 말이 절대 아닙니다. 세상을 바꾸기 위해서는 세상 속으로 파고 들어가야 된다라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 속에서 무엇을 해야 될까요? 소금이 음식물을 썩지 않게 만드는 것처럼 우리가 보내진 그곳의 부패를 막아야 되는 겁니다. 악한 것들이 번져나가지 못하도록 해야 하고요. 또 죄의 영향력이 곳곳으로 전염되지 않도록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빛의 역할도 마찬가지입니다. 본문 15절을 보십시오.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여기에 보니까요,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않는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말이라고 하는 것은 초원을 달리는 말이 아니에요. 모디온이라고 하는 이 원어를 쓰고 있는데 이것은 흙으로 만들어져서 약 9리터 정도까지의 곡식의 양을 측량할 수 있는 용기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이 되박 있죠. 이 되박의 10배 정도의 양에 해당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이 말은 측량 도구입니다. 등불을 켜서 그 측량 도구인 말 아래에 그 덮어져 있는 그 말 아래에 있으면 전혀 빛을 낼 수가 없죠. 그래서 이 용기에 덮어두지 않고 등경 위에 두는 것은 너무나도 상식적인 일입니다. 그래야 캄캄한 방을 환하게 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이 흑암과 같이 어두운 세상에 보내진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 세상을 복음으로 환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강한 어조로 이렇게 부탁하십니다. 16절에 보십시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에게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여러분, 우리는 빛이 비치게 해야 됩니다. 세상의 어둡고 캄캄한 곳으로 파고들어서 그 공간을 밝게 하는 역할을 감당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갈 때에 내가 있는 그 모든 공간, 모든 공동체를 밝게 비춰주는 그 역할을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가정도 밝히고요, 일터도 밝히고요, 또 모든 그 공동체 안에서 모든 삶의 영역들 가운데에 그렇게 빛의 역할을 감당하여서 선한 영향을 마음껏 끼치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 단락에는요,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가 등장을 합니다. 본문 17절을 보십시오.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율법의 형식 속에 매여 있었던 이 바리새인이나 서기관들은요, 매일 여기저기서 들려오는 이 예수님의 그 행보에 대해서 들을 때마다 마음이 편치 않았을 것입니다. 갑자기 예수란 자가 나타나서 자신들의 삶을 신랄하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에 자기들과는 상반되는 그러한 이 이야기들을 통해서, 진리의 말씀들을 통해서 자신들의 그 모든 권위와 또 모든 이 위치를 흔드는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무너뜨릴 수 있을까 궁리하고 또 궁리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툭하면 율법에 어긋난 일이다 라고 하면서 예수님의 그 모든 이 말씀과 행보에 대해서 비판을 하고 모함을 했습니다. 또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요, 예수님을 율법의 거룩함을 깨뜨리고 어지럽히는 사람이다 라고 그렇게 몰아세웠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생각을 꿰뚫어 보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선포하시죠. 나는 율법을 폐하러 온 사람이 아니라 그 율법을 완전히 이루기 위해서 왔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예수님의 선포가 뜻하는 바는 매우 간단해요. 구약의 모든 말씀을 최종적으로 이루고 성취해내실 분이 바로 예수님 자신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의 탄생, 또 예수님의 사역, 또 그리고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 그리고 마지막으로 승천, 이 모든 일이 우연히 벌어진 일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분명히 이 모든 말씀들은요, 율법을 통해서 다 예언된 말씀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그 예언으로만 갇혀있던 그 말씀들을 하나하나 다 이루어 가신 거예요. 그것이 그냥 이 문자에만 갇혀있던 그런 율법들이었는데 그것을 예수님의 삶으로 다 보여주시고 이뤄내신 것입니다. 결국 예수님은요, 율법의 성취 그 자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요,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해요. 그저 자신들이 지켜야 할 그 자리와 권력에만 눈이 멀어서 예수님을 모함하고 또 예수님을 궁지에 몰아놓는 그런 모습들로 그들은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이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묵묵하게 말씀의 성취의 길을 걸어가십니다. 모함을 하든 핍박을 하든 그 길을 묵묵하게 가시는 거예요. 본문 18절을 보십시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예수님의 결연한 의지를 다시 한번 확인해야 돼요. 다 이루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이 약속을 온전히 이루셨고요, 율법의 완벽한 성취를 위해서 언젠가 다시 이 땅에 오시게 되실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날을 기대하면서 또 기다려야 됩니다. 묵묵히 우리가 주님의 길을 같이 걸어가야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그 모든 모함과 핍박 속에서도 그 성취의, 말씀의 성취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셨던 것처럼 우리도 그 주님의 날을 기대하면서 묵묵히 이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야 되는 겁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을 이루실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날은 반드시 오게 되어 있어요. 마귀가 가져다주는 안일함 속에 우리가 흔들리면 안 됩니다. 주저앉으면 안 되는 거예요. 말씀 앞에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처럼 땅의 것을 바라보면서 세상 영광을 취하여 있으면 안 됩니다. 우리는 마지막 그날을 바라보아야 됩니다. 이 세상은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궁극적인 그러한 모습이 아닙니다. 우리는 말씀을 성취하시고 또 완성하시는 예수님이 반드시 이루실 그 나라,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 우리의 최종 목적지임을 분명히 알고 우리가 그 목적지를 향하여서 나아가야 됩니다.
오늘도 우리는 예수님이 완성하실 나라에 한 걸음씩 더 가까워지고 있는 겁니다. 이 하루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완성해 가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굳게 믿고 다시 오실 그 주님의 때를 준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줘야 할 줄로 믿습니다. 결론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본래 누더기와 같은 인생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다시금 구원받게 되었죠. 그 이름을 믿는다는 사실만으로 우리가 구원받은 백성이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데 그치지 않고 우리 각자에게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 사명이 무엇이냐? 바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발을 딛고 있는 이 세상에서 죄악의 영향력이 번지지 않도록 소금이 되어지고 어두운 곳을 밝히는 그런 빛이 되어야 됩니다. 또한 말씀이 온전히 이루어지기 위해서 우리가 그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야 됩니다. 예수님을 굳게 믿고 주님의 때를 기다려야 되는 것이죠. 오늘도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르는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살아가시면서 주님을 영화롭게 하고 또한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또한 우리가 그 상황 가운데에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의 영향력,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복된 모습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우리가 고백한 대로 살아내려면 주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오늘 이 예배 가운데 주님의 은혜를 간구합시다. 주님께서 우리 기대하는 것보다 더 부으실 것을 확신합니다. 아멘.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크신 계획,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고백합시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크신 계획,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오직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오직 예수.